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중에서 좀 인기 있는 영상이 사교 댄스의 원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루박의 원리와 부루스의 원리를 여러분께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사실 촬영하는 게 일요일인데 제가 낮에 단체반을 해갖고 지금 소리를 많이 질러갖고 목이 좀 고르지 못한 점 여러분이 양해해 주시고요. 자, 사교댄스 원리 1번 불변의 법칙, 절대 발이 벌어지면 안 된다. 자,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초 1번을 하더라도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발 벌어졌어요? 안 벌어졌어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리고 이제 어깨 짚고 넘어간 스텝에서 대부분들이 발들이 많이 벌어져요. 그 원인은 포지션 때문에 그래요. 여성의 여기 있게 되면은 제가 중급 13번 4박 4박 6박 4박을 한번 해볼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발이 안 벌어지는데 여기서 시작을 한다 이겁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돼서 발이 벌어져서 춤이 안 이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초 1번에서 항상 무릎과 무릎을 붙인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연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기초 1번이라고 또 우습게 보는 사람 많아요. 이렇게 했더라도 이렇게 벌어져서 나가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1번, 발이 벌어지면 안 된다. 그 다음에 2번, 여러분들이 영상을 볼 적에 슬로우 발인지 퀵 발인지 알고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에 자, 시작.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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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을 했어요. 시작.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 발을 죽이는 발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데, 죽이는 발은 이런 발을 죽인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죽이는 발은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이런 발이 죽이는 발이고, 이 춤은 슬로우 발하고 퀵 발이 섞여서 나가 있는 거고, 또 어떤 선생님이나 치는 분은 전부 다 퀵으로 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적에 죽인다는 발로 보지 말고 슬로우 발이냐 퀵 발이냐를 분리할 줄 아셔야지, 그래야지 도움이 되지. 그냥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기 와서 우리가 슬로우 바로 다 가르쳐놨는데 심심하다고 또 어때요? 주민센터 가서 다시 또 퀵 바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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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쿵짝 쿵짝 해서 나중에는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슬로우 바하고 퀵 바를 볼 줄 아셔야 되고, 세 번째, 리드할 적에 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려봤어요. 이거 눈으로 보기에도 안 좋고 이렇게 팔을 돌리게 되면 여성이 이쪽 어깨 부분이 아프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살짝 당겨서 여자 머리 위에 올려놓으면은 여성이 알아서 도는 거예요. 남성이 돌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도는 사람 많아요. 이렇게 돌게 되면 몸이 까지게 되면 뒤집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냥 돌 때도 얌전하게 도는 사람 손 밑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지루박 포지션. 항상 여자를 지키셔야 돼. 그 다음에 여성이 앞에 있을 때는 항상 앞으로 나가는 위치에 있어야 돼요. 그럼 이 위치에서 손을 대면은 이런 손이 나와서 춤이 이쁘게 보이는데, 근데 만약에 이 위치를 못 지키게 지키면 이렇게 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보기에도 안 이쁘고 텐션도 안 걸려요. 근데 여기서는 서로 딱 텐션이 걸리는 거죠. 자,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옆에 있을 때는 항상 가까이 붙어서 해야 돼요. 이렇게 쓰는 건 최악의 남자. 이렇게 붙어서 있고, 앞에 있을 때는 항상 앞으로 나란히 다섯, 여섯, 하나, 둘. 요 위치, 그 포지션, 요것만 잘 지키면 되고, 그 다음에 눈. 제가 손 설명했어요. 이제 눈은 어떤 눈? 항상 여성의 머리 갈 때 남자들이 여성의 머리를 건드려서 거절당한 이유가 많아요. 항상 여성의 머리를 올라갈 땐 보면서 하나, 둘. 여기선 똑바로 쓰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 만약에 눈을 잘못 쓰게 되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여자를 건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 거기다가 제가 팁을 하나 더 드리면은, 여성들이 좋아하는 남자는 다소 춤은 못 추더라도 한눈 팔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런 모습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실력은 딸리지만 그 여성한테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 여성은 여러분을 거절하지 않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여성이 싫어하는 시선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건 외면형 시선인데 여성한테 어떤 느낌을 주냐면요. 아니, 이 사람이 나하고 춤추면서 어디 딴 여자 왔나? 이런 느낌을 주게 해서 여성을 기분 나쁘게 만드는 춤이에요. 더 싫은 춤은 이 춤이죠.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거는 느끼한 춤이에요. 여성이 부담스러워해요. 여성 입장에서는 아, 이거 뭐야, 느끼해, 이런 느낌을 주거든요. 이건 여성들이 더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면 좀 멋있게 무게답게. 자, 시작. 머리 위에 보고 똑바로 서고 하나, 둘. 기교하는 부분을 보는 거예요. 머리 보고. 만약에 어깨걸이, 그럼 어깨 봐야 돼. 얼굴 보면 안 돼. 하나, 둘, 셋. 커트할 거면 입자리를 봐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물론 뭐 오래되신 분들 알아서 하시겠지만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무도장에 가거나 파티장 가서 당황스러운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슬기로운 무도생활 뭐 이런 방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나가서 어떻게 처신을 해야지 대접받고 재밌게 댄스를 칠 수 있나를 제가 예전 경험을 되살려서 해주는 말이니까요. 여러분 현장에서 잘 현실하고 맞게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루박을 칠 때는 계속 여성의 그 기교 부분을 보고 성실한 헤드를 해야 되지만 브루스는 또 안 돼요. 브루스에서는 절대 여성의 얼굴이 마주 봐서는 안 됩니다. 브루스에서는 이렇게 돼야 돼. 자, 이렇게 돼야 돼요. 예. 브루스에서 최고 제가 보기 불쌍한 게 이렇게 춤추는 사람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림이 안 나와요. 자, 제가 여기서 홀드 하니까 여성의 얼굴이 보이죠? 이럴 때가 뒤에서 보기가 가장 멋있을 때예요. 예, 말 그대로 남성이 액자를 만들고 거기에 여성이 꽃을 피우는 거예요. 자, 제가 액자가 되고 여성이 꽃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여성 얼굴 봐요, 안 봐요? 안 보죠? 예, 이게 겹치면 안 돼. 리버스만 해도 쿵, 짝짝, 쿵짝, 쿵짝. 그런데 대다수 사람들이 이 홀드를 제대로 못해갖고 어떻게 돼? 마주보고 춤을 춘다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 짝짝, 쿵짝, 쿵짝. 그러면은 아웃사이드 포지션을 못 써. 여자가 리버스 하면 아웃사이드로 들어, 밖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얼굴 마주보면 in으로 들어오잖아요. 쿵, 짝짝, 쿵짝, 쿵짝.
누가 그렇게 치냐고요? 형님이 그렇게 치고 있어요. 형님이. 왜? 내가 무도장 가서 보니까 다 그렇게 쳐 춤을. 그래서 나는 안 그렇게 쳐하고 또 우기고 있네. 그게 아니라 다 그렇게 하고 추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홀드부터 브루스에서는 절대 여성하고 마주보고 춤을 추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브루스는 무슨 일이 있어도 후륜구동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후륜구동이 뭐냐면 왼발이 나가더라도 오른발이 미는 거예요. 그렇게 항상 큰 발을 사용하셔야지만이 어때요? 여성이 시원하게 춤을 춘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유 재밌어. 꾹꾹 눌러지네 이런 느낌이 나오는데 대부분의 형님들이 잔발을 쓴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성도 남자하고 똑같이 그렇게 적게 발이 나와서 여성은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후륜구동은 무슨 소리냐? 내가 오른발로 왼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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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turn하고 항상 이렇게 밀주하는 발을 쓰셔야 돼요. 쉽게 설명하면 큼직큼직하게 걸으라는 얘기입니다. 여자가 여러분 볼 때, 아, 이 사람, 저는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아니, 선생님 키는 조그만데 왜 춤추면 이렇게 다리가 긴 느낌이 나오죠? 이런 소리들, 그건 무슨 소리냐? 후륜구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스텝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발미는 힘, 체중이동, 몸 세우는 거, 홀드 똑바로 하는 거, 이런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스텝 많아봤자 뭐 많으면 좋지. 그렇지만은 후륜구동이 안 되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이렇게 서로 텐션을 주고 있기 때문에 밀면은 어떻게 돼요? 여성이 이렇게 크게 갈 수 있게끔. reverse 하더라도 크게 쿵, 짝짝, 쿵짝, 쿵짝. 요 두 가지만 사교댄스 원리에서 여러분이 깨달으셔도 이제 벤치 안 맞고 거절 안 당하고 재밌게 운동하시면서 퇴직 후 취미생활 건강관리 잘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그 다음에 구독 안 하신 분들 안 하셔도 돼요. 이제 2만 명 거의 다 돼갖고 저 이제 뭐 원도 없습니다. 구독 2만 명 됐고 조회수도 이제 뭐 2천만 건 됐어요. 이제 그러니까 뭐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변함없이 계속 열심히 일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저희 채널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